석발해! 네, 탄핵 각하! 탄핵 각하! 탄핵 무효! 탄핵 무효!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그 당시에는 제가 여기서 1인 시위를 벌써 이제 세보니까는 4주 동안 했더라고요, 제가. 근데 그 당시 처음에 할 때는 정말 많은 분들 없었는데 제가 요즘 올 때마다 정말 감격스러워요. 이렇게 너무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고 그때는 정말 사람이 없다 보니까는 제가 얼마나 쫓겨다니면서 했는지 몰라요. <laughs> 근데 제가 이제 그때도 아닙니다. 제가 항상 외치던 게 뭐냐면요, 이 사람들한테 내란죄 빠진 내란죄 탄핵, 계란 없는 계란탕, 맹탕이다 이 자식들아! 맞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주 그냥 우리 국민들을 우롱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우롱티 없는 우롱차야. <laughs> 참, 네. 자, 일단은 뭐 아직 이거는 이만하고.